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일월 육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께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장사치들이 가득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이 항아리는 정결하기 위해서 씻고 남은 더러운 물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 항아리에 물을 담아오라고 하셨으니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는 도구를 사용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은 죄를 회개하고 깨끗하게 하는 도구로서의 성전에서 이를 악용하여 자신의 이속을 챙기려는 자들을 깨끗이 한 사건의 복선이라고나 할까요? 마을에 잔치가 열렸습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도 초대받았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란 일 장에서 만난 안드레와 베드로, 그리고 빌립과 나다나엘, 그리고 아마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일 것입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결혼잔치를 즐깁니다. 이스라엘의 결혼잔치는 보통 일주일 정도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포도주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때 포도주가 부족한 것은 잔치를 주관하는 자에게는 수치스러운 일이 되었기 때문에 꼭 점검하고 충분한 양의 포도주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잔치 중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속되는 잔치 중에 준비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결혼 예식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예수님에게 알립니다. 예수님은 내 때가 오지 않았다라고 답하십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일꾼들에게 예수님이 시키면 무엇이든지 하라고 말합니다. 동문서답 같죠? 예수님은 아직 자신을 온전히 드러낼 때가 이르지 않았지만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런 기적을 일으킵니다. 정결 예식에 사용하라는 항아리에 물을 담아오라고 하시더니 물을 가장 좋은 포도주로 바꾸어 버립니다. 예수님 덕분에 사람들은 계속 즐겁게 웃으며 교제하고 또 결혼잔치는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결혼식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잔치가 풍성해졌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제자들을 위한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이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건을 말합니다. 이 기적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항아리는 결혼 예식을 깨끗하게 해주는 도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그 도구를 사용하셔서 예식을 주관하는 연회장과 신랑, 신부, 그리고 가족들 뿐만 아니라 결혼 예식에 참여하는 하객들에게도 풍성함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강서공동체 여러분, 교회는 거룩함을 위해 부름받았고 풍성함을 위해 세상으로 보냄받은 공동체입니다. 죄가 얼룩덜룩 묻어있는 항아리 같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채우시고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기적으로 풍성케 하신 그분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복음은 우리의 일상을 거룩하게 하고 그 거룩함을 인하여 세상을 풍성케 합니다. 아멘. 복음 일상, 일상 선교.